야꿀팁 칠 편. 오늘의 꿀팁은 일 루타 단타를 이 루타로 만드는 팁. 지금 보통 대부분이 일 루타를 치실 때 일자로 와서 그냥 베이스 밟고 이 앞에서 그냥 서성이시는 게 대부분인데, 내야수를 빠져나가는 안타나 외야 앞에 떨어지는 안타를 쳤을 때 삼분의 이 지점 왔을 때 오버런을 하면서 안쪽 끝을 잡으면서 삼분의 일 지점 이상까지 스텝을 하면서 이렇게 나가주는 거예요. 그러다가 외야수가 좀 버벅거리거나 살짝 놓치거나 여유를 가졌을 때는 나가는 동시에 그 탄력으로 그대로 이 루까지 가지게 되면은 세이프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실제로 프로야구에서도 간간히 나오는 지금 상황이에요.
자, 금민철 선수 역시 마운드 지켜가고 있습니다. 중견수 우익수. 자, 몸을 날리기 직전에 원바운드로 일 루, 일 루, 일 루 태그 세이브예요.
아.
야, 지금은 놀랄만한 주루 플레이네요.
아. 네.
타자 입장에서는 치고 나서 지금처럼 번 선수처럼 전력으로 이렇게 가다가 조금이라도 이상하면은 바로 뛰면은 이루에서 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.
보시면 예. 아.
어, 일 루타를 쳤을 때 일 루 베이스를 그냥 직선으로 오는 게 아니라 삼분의 이 지점에서 코너를 하면서 안쪽에 끝을 밟으면서 내가 떨어지는 내 타구를 쓰리 스텝을 하면서 보고 있다가 조금이라도 빈틈이 보이면 바로 이 루를 그냥 질주. 두 가지를 보여드려요. 두 가지. 일단 첫 번째, 이 스텝을 하고 나서 외야수가 원활하게 공을 자꾸 던졌을 때 다시 백하는 거. 와서 왔다가 밟으면서 천천히 천천히 보면서 이렇게 천천히 여기 들어. 두 번째는 외야수가 조금 뭔가 빈틈을 보인다 하면서 사회일 하시는 분들은 거의 제가 볼 때는 웬만하면 거의 성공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외야수 분들이 솔직히 멍 때리고 있거나 아니면 뭐 설마 이루를 뛰겠다는 생각 때문에 공 잡고 이렇게 설렁설렁 하신단 말이에요. 거의 다 지금 사회일 하시는 분들은 어깨 능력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아요. 정확성이라든가 송구 능력이. 그래서 그런 거를 다 조목조목 따져봤을 때는 제가 볼 때는 무조건 살 수 있어요. 그럼 지금까지 야꿀팁 칠 편.